상자요? 상자를 왜? 상자가 불편해요 이게? 맘대로 할 거야 왜? 응? 방금이 그립겠지 이제? <laughs> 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찌남미. 네, 오늘 먹을 것은 그 썰어먹는 초콜릿인데 이거고요. 그리고 와인은 디아블로, 까베르네 소비뇽, 그리고 빵, 그리고 피곤함을 위해서 몬스터. 일단 몬스터부터. 상자요? 상자를 왜? 상자가 불편해요 이게? 맘대로 할 거야 왜? 응? 방금이 그립겠지 이제? <laughs> 상자 제발이라고? 당신 때문에 지금 몇 명이 고통받는 거야. 에? 내가 지단이 굴욕이라고? 나까지 지금 모든 사람이 다 고통받고 있잖아요. 미안하죠? 그래, 왜 그러시는 거죠? 응? 이건 이따 소통할 때 마저 먹고 이걸 열어볼까요? 나 진짜 이거 다시 못 묶을 것 같아서 아내가 궁금했는데 진짜 지금까지 참았어요 진짜로. 어? 안에도 이게 이렇게 들어있구나. 이렇게 <clears throat> 이렇게 들어있어요. 써있는 거 화이트 살라미. 둘 다 화이트 살라미네요. 자, 그래서 이걸 이제 썰어서 먹는 거, 되게 소세지처럼 옵니다. 소세지처럼. 자, 이렇게 됐습니다. 되면은 자, 이제 여기서 보자. 우와, 이렇게 이거 이제 칼로 자르는 것 같은데, 그죠? 이렇게 옵니다. 왔어. 되게 안에 보시면은 되게 뭐지, 이렇게 막 딸기 같은 거 아니면 막 베리 같은 게 들어있거든요. 식칼, 나이프, 청룡 언월도로 잘라도 됩니까? 청룡 언월도 어때? 청룡 언월도 관우 빌려줬기 때문에. 이거 제가 방금 주방에서 살짝 훔쳐왔는데 얇게 썹니까 이거?
Nope.
좀 두껍게 썰어야 되나? 이렇게.
이렇게, 응? 응? 이렇게 다진다. 아, 이거 이렇게 해야 되네. 이렇게 김밥처럼?
Nope.
이게 더 자주지. 이렇게 딱 이렇게 내리는 게 맞네. 이거 보셔야 돼요, 여러분들. 보셨어요, 이거? 통으로 먹는 거는 말이 안, 말, 저건 말이야? <laughs> 저거 통으로, 이걸 통으로 어떻게 씹어 먹어요? 조그만 거 먹어볼게요. 아, 맛있다. 아, 맛있다. 고소하고 안에 베리 같은 게 있어서 베리 맛있어요. 자, 이제 여기서 이 친구를 꽂아봅니다. 이렇게. 그리고 됐어. 여기서 이제 <laughs> 진짜 아니 그걸 기억해. 토르, 어? 엑스칼리버를 뽑았던 분, 그런 걸 뽑을 때 정말 착한 마음으로, 에?
Nope.
착한 마음으로, 착한 마음. 요. 영화가 사실이었다고? <laughs> 이거, 아, 와인! 그거 아세요? 와인을, 진짜 아는 사람은 냄새 맡아도, 예. 자, 여러분들. 자, 초콜릿을 한 입 먹겠습니다.
아, 초콜릿 맛있다. 됐어요. 빵 먹을래. 초콜릿도 정말 맛, 이 안에 들어있는 게 너무 좋아. 엄청 여러 가지 들어있어요. 보여요? 피스타치오, 볶은 아몬드, 코코아 버터, 바닐라, 건 크랜베리, 그리고 그냥 크랜베리, 해바라기유 뭐 이런 거. 그럼 한 모금씩 먹는다요 이제? <clears throat> 어? 이제 잠깐만, 눈이 왜 안 떠지지? 나랑 안 맞는 술인가 와인은? 포도주스를 사와서 좀 넣을걸. <clears throat> 안 취했어. 난 그게 싫어 진짜. 얼굴이 빨개져가지고 나를 취했다고 생각하는 게 난 너무 싫어요 진짜로. 안 취했다니까 진짜. 아, 취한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모든 대답을 해주고 말을 또박또박 합니까? 말 안 한다. 그냥 방송 끈다 지금. 구독. 와인 맛이요? 모르겠어요. 이 와인 만드신 분한테 정말 죄송하지만 저한테는 좀 잘 안 맞는 그게 아닌가. 뭔가 맛을 잘 모르겠어요. 아직 제가 와인을 많이 안 먹어봐서 그런지. 이 한 병을 다 먹을 수 있나? 근데 왜 이렇게 아직도 많이 남았어요? 보여요? 이만큼 남았어 아직도? 반도 안 먹었네? 반도 안 먹었는데 이런다고? <laughs> 아, 역시 술은 몸에 안 좋아. 이거. 아무튼 고생하셨습니다. 방송 보시느라. 네, 오늘은 와인과 썰어먹는 초콜릿 그리고 빵, 몬스터 에너지 드링크를 먹어봤습니다. 다음에 봬요. 안녕. 구독, 구독, 구독 눌러주세요.
인테리어 소품이야. 안 쳐봤어요, 기타. 몰라, 어떻게 치는지. 저걸로 사람 머리 내려칠 수 있어.